킬당 100개요? 바로 하죠, 형님.
아, 씨, 이게 안 되네.
아무도 오지 마. 다행이다. 와, 너 지금 궁 쓴 거야?
저 막 갑자기 유튜브
아이고!
의타경님 별풍선 1500개 감사합니다.
보다 울어요. 와, 진짜!
넌 잘못 없어.
나 잘못했다 한 적 없는데?
야, 너 화법 안 고치면 나도 너 편에 설 수가 없어. <laughs>
<laughs> 아, 알리스타.
나 이거 릴리아 한번 하고 싶긴 한데 뚜벅이들 많아가지고. 아, 거기에 오면 다 보이지. 빙신 오르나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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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이거 와봐, 이거 와봐, 이거 와봐. 아무나 끌어도 돼.
잡았죠?
좋은데요? 아, 점화까지 쓴 건 조금 아쉽긴 하네.
아, 나 죽일 수 있을 줄 알았지.
아, 너가 쓴 거야?
어,
가렌이 쓴 거 아니었구나.
내가 썼어.
아, 너가 쓴 건 괜찮아. 아, 뭐 들어왔다, 여기. 짜오 들어왔다.
아, 나 어떡해.
아, 이러면 해줘야 되잖아. 가자, 이거. 싸먹자. 나이스.
아, 씨발 풀.
네, 아니야, 잘했어, 잘했어. Good, good, good. 풀 잘 뺀 거야.
<laughs>
또또 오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저희 누나 좋아해주셔서
아이고!
어떻게 봤어?
감사합니다.
아이고, 또또레님 별풍 100개 감사합니다. 우. 발렌타인데이 대신에 뽀뽀라도.
어, 씨, 나 죽어.
가도 돼, 가도 돼. 가, 가, 가. 쭉 가, 쭉 가, 쭉 가. 잡았다. 노플, 애쉬 노플. 계속 가면 돼, 계속 가면 돼.
너 만나고 없다. 오, 나이스. 너 진짜 잘했다.
고맙다고 해, 빨리. 고맙다고 해.
어, 어, 진짜 잘했다고.
아니, 그러니까 잘했다고 말고 고맙다고 하라고.
왜?
아, 뭔가 그게 좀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.
너무 쉬웠는데? 잘했어. <laughs>
고마워.
빛나. 아니,
<laughs> 너 이제 큰일 났다.
진짜? 무서워.
너 예니가 너 이제 너 그거 뭐야. 저거 한다, 너. 너 큰일 날 준비해라, 진짜로.
어떡해. 난 몰라.
바로 그냥 여자 옷 쓴다, 너한테 이제.
자, 시야 바로 따였고요. 여기 애들, 이거 용 보는 거 같은데?
아, 씨발, 저게 살아?
아니네.
이거 근데 다이브 해야 돼, 다이브 해야 돼. 야, 가레나 거기까지 가는 거 맞냐, 근데?
아줌마? 예니 누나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예니 언니보다.
나이스인데?
의타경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아!
킬당 100개 하십니까?
아이고! 별풍, 킬당 100개요? 바로 하죠, 형님. 2판부터인가요, 형님? 판 승패 상관없이 킬당이요, 형님? 오케이, 알겠습니다, 형님. 비켜, 비켜. 나 킬당 100개다. 다 비켜라!
야, 애쉬 여기 간다.
근데 어떻게 알지? 모를 수밖에 없지 않나? 기다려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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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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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야! 야!
감사합니다, 형님. 봐버렸네요. 아, 그래도 이겨는 줘야지, 우리 로로. 가자.
킬당 몇 개면은 2,000개 먹을 것 같아. 신나가지고 그냥. 아, 씨, 이게 안 되네.
아무도 오지마. 어, 다행이다. 와, 너 지금 궁 쓴 거야? <laughs> 아니, 나 지금 잘못 본 거야?
아, <laughs>
어디? 어디?
아 근데 승패 상관없이야?
어디, 어.
아, 씨, 이겼을 대로 했어야지.
아니, 얘 정신 나갔나봐요. <laughs> 어, 아래 킬 냄새, 아래 킬 냄새가 나는데?
기가 게라라 랄랄랄라 랄라랄라라.
아래 킬 냄새가 나는데, 가렌, 가렌.
아, 씨발, 궁 받고 갔는데 궁 안 박아줬어. 아, 욕같네 그냥.
살았나? 아, 죽었다. 자, 일단 6개 먹었고요. <laughs> 아, 로로씨 뭐 심기 불편하고 그런 거 아니시죠?
아니.
아, 야, 얘들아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아, 죽여, 죽여, 죽여. 그렇지, 그렇지. 게임은 이겨야지, 그래도. 왜냐면 이거 게임, 이거 못 이기면 로로가 100개를 못 먹어서 게임은 이겨야 돼요, 여러분. 저는 그렇게 누구처럼 이기적으로 막 저만 미션 걸어주셔도 돼요, 이런 얘기 안 합니다. 로로씨 표정이 안 좋아요. <laughs>
알겠어.
근데 너 그러니까 좀 뭐 좀 끌어봐.
먹어라.
어, 저기 뭐 벽에 박, 어? 좋은데? 야, 다 지웠어, 다 지웠어, 다 지웠어, 다 지웠어, 다 지웠어.
저 새끼 궁 썼는데? 빨리? 아니, 아, 선생님.
아니, 아니. 제발.
아, 씨발, 못 잡았다. 아, 쏘리요. 예!
아, 씨발, 내 킬! 씨발. 아, 씨발, 내 킬. 아, 내 300개.
감사합니다. 질차까지.
고동님 진짜 그러다 큰일 난다니까요. 어떡하면 좋아? 언니 갔나 보지.
아, 좋은 거 아닌가?
아, 죽었다, 가렌.
해봐.
아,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. 이거 초기화만 좀 시키고 싶은데?
기다려봐. 내 집으로 가볼게.
어? 좋은데 이러면?
전화 걸었거든?
아, 제발. 나 킬 먹어야 되는데.
아, 이 씨발, 이 새끼 남배새 미쳤나?
아, 이게, 씨. 야, 니가 먹어, 그걸? 뭐 진짜 그렇게 했어, 너가? 야, 가자, 이거 가자.
예.
제발! 오케이! 한번, 하나 더, 하나 더, 한 입 더, 한 입 더.
개새끼야!
한 입 더, 한 입 더, 나이스!
아, 미친 거 아니야! 그만!
음메이. 아, 달다 달아.
아, 자이라 할걸, 씨발.
저희 달고 이게 다 멋있는데. 먹었고.
아, 이거 꼈어! 씨발 꼈다고!
야, 나와 나와 나와. 오케이.
야.
아, 맛있다. 아, 씨발. 아, 어. 아니야, 바로 가. <laughs> 끝내지 마. 바로 가야 돼. 바로 가야 돼. 바로 가야 돼. 아니, 나 업그레이드 안 해줘. 누가 업그레이드 준 거야? 무슨 카이사 가렌 이딴 새끼들을 업그레이드 줘? 아니, 그러니까 이거 로로방 팬 아니야? 견제하는 거 봐.
시끄러워, 그냥. 아, 진짜 개신났네. 아.
아니, 뭘 신나. 나 그냥 나 평소처럼 게임 하는데, 로로야. 너 지금 나 너무 매장시킨다.
뭔 미션이죠? 아, 근데 연예인 중에 또 누가 예뻤지? 아. 나 연예인을 잘 몰라가지고 기억이 안 나.
와. 아니, 아니야. 그럼 그 끝내면 어떡해. 아, 이 새끼 감 존나 없네.
아, 끝낼 수 있구나.
아, 감 존나 없네.
내가 갈게.
아니, 감이 존나 없어요.
아싸! 아, 이거 끝내는 게 맞았구나.
아, GG.
아, 똑똑하다, 카이사.
아니, 이걸 끝내네? 아, 15kill.
뭘 망해.
네, 맞습니다. 아이고, 아유, 15kill이나. 아유, 참, 이거.
잠시만요.
15kill이나 이거, 아.
아니, 저 10F인데요? 저 막 갑자기 유튜브
아이고!
노타경님 별풍선 1500개 감사합니다.
보다 울어요. 와, 진짜! 야, 이거 1등, 몇 등이야, 이거 판.
아이고, 회장님, 회장님, 회장님.
와, 회장님 됐잖아!
1500개 감사합니다, 회장님.
맞아, 맞아. 기다려봐. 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거.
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.